네, 수요 예배 여호수아 육 장 말씀 나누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 우리 주일날 우리 함께 했던 말씀이 있죠. 그 주일날 함께 나눈 말씀의 가장 큰 주제는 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들을 어, 이전까지에서는 잘 몰랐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들과 만나주세요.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의 누구기 때문에, 아버지이기 때문에. 근데 그 만나는 방법이 있어요. 어떤 방법이냐면 거룩해야 돼요. 거룩함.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너희도 거룩해라 한 거거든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존재와 특성은 거룩함이에요. 그러면 결국 그의 자녀들도 하나님을 만나서 그의 나라에 함께 거하려면 뭐 해야 됩니까? 거룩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사실상 구약과 신약의 어, 이 성경의 주제는 거룩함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게 구약이고요. 그 하나님이 이 땅에 말씀으로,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 성결함, 죄 없음을 전하는 게 신약이에요. 그래서 구약과 신약 이 바이블의 주제는 하나님의 거룩함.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함은 무엇으로 증명하냐면 우리들의 거룩함으로 증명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구약에 있어서 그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인들을 제사장의 민족으로 세워서 그들을 거룩하게 만든 게 구약이에요. 그리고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으로 그를 믿는 자들을 만들어서 그를 믿는 자들을 거룩하게 만든 게 신약이에요. 그럼 우리는 구약과 신약을 통하여 거룩해져야 되는 거예요. 구약의 말씀을 아무리 읽고 아무리 공부하고 아무리 배운다고 하고 신약의 말씀을 아무리 교회에서 강론하고 그 말씀을 많은 동영상들과 등을 통해서 본다고 해도 내가 거룩해지지 않으면 다 헛된 짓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성경에서 첫 번째로 여러분 거룩해지는 방법은 제사장이 되는 겁니다. 제사장이 돼야지만 거룩해질 수가 있어요. 제사장이 되지 않으면 거룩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제사장이 된다는 거에 있어서 구약에 있어서는 어떻게 제사장이 됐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궤를 지켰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궤를 제사장들이 지키, 그걸 꽉 잡고 그것에서 분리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언약궤를 지키는 그들은 뭐가 되는 거예요? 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언약궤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들은 접붙임을 된 거예요. 그들은 인간의 마음이에요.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은 인간의 몸이라는 거예요. Body가. Body of flesh라는 거예요. 그들은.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뭐 했을 때? 언약궤와 접붙임을 당했을 때, 언약궤를 꽉 잡고 언약궤를 지켰을 때 그들에게는 그들이 모르는 새로운 그들이 깨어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body of spirit. 제사장의 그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 가나안 족속들이 무서워한 것은 이스라엘의 body of flesh의 모습을 무서워한 게 아니라 body of spirit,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들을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구약에 있어서의 접붙임은 언약궤를 통한 율법을 통한 접붙임이었어요. 근데 이 접붙임이 언약궤를 지키지 못해서 언약궤를 잃어버림으로 어떻게 된 거예요? 접붙임에 떨어졌는데 율법이 사람, 하나님을 위한 율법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율법으로 변질됐는데 그들은 여전히 그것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회, 회개함으로 자복하지 않고 그대로 자기들은 접붙임을 당한 제사장의 민족이라고 살아갔기 때문에 그들이 구원받지 못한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주사 예수 그리스도와 접붙임을 그 말씀을 주셔서 그 언약을 주셔서 그 언약을 믿는 자들은 구약에 있었던 제사장들의 언약궤를 잃은 어, 거룩함이 훼손된 죄가 있는 그릇된 그런 제사를 드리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고 소망하고 믿는 제단을 쌓았다는 거예요. 그 제사장들은 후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 이 세상의 죄를 갖다 사해 주시고 그리고 그가 부활하실 때 그 믿음을 가졌던 구약에 있었던 자들은 뭐 했다는 거예요? 부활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언약에 뭐 했기 때문에? 접붙였기 때문에. 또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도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는 하나님이 언약궤를 통하여 우리와 거룩하게 하는 함께하는 게 아니라 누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만 우리와 만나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접붙여야 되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접붙임을 당하는 게 뭐냐면 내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놓여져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밖에 있으면 우리는 포도나무에서 떨어진 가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놓여지는 것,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지켜달라고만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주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우리를 보호해주세요. 이 말은요, 다시 말하면 믿음의 차원에서의 번역된 말로 한다면 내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가 증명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보호해주고 우리 안에 계심이 뭐 한다는 거예요? 증명된다는 것을 우리들이 깨닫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이 뭐냐라고 봤더니 제사장으로 세워집니다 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없습니다. 방법이. 하나님이 거룩함으로 우리가 거룩해야 되는데 거룩해질 수 있는 방법은 뭐밖에 없다? 제사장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린 제사장으로, 그리스도의 제사장으로 세워졌음을 꼭 명심하고 그 제사장을 지켜야 돼요. 그럼 제사장을 어떻게 지키느냐가 두 번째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거가 되는 거죠. 제사장으로서 우리가 살아가고 제사장으로서 지켜지려면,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마음을 놓여놓으려면 우리는 뭐 해야 되냐면 예배를 드려야 돼요. 예배를 드리지 않는 제사장은 가짜 제사장인 거예요. 예배를 드리지 않는 제사장은 결국 하나님께서 어, 세운 제사장, 그리스도가 세워진 제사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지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지키려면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예배는요, 우리가 계속 반복되지만 두 가지 특징, 두 가지 기둥이 있다는 거예요. 한 가지 기둥은 제단이에요. 제단. 그리고 또 한 가지의 기능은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 제단은 있잖아요. 어떻게 형성이 되는 거냐면 우리가, 우리가 제사장으로 걸어가는 곳에서 하늘을 향해 드리는 거예요. 다시 말해 우리가 드리, 우리가 가는, 제사장이 가는 발걸음이 머무는 곳에 하나님께로 열리는 문이 열리는 게 제단이 되는 거예요. 말씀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요, 말씀은 사실상 제사장이 아닌 거룩해지지 않는 자들도 말씀은 공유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단은 거룩하지 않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공유되지가 않아요. 거룩해야지만 하늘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거룩해야지만 그 지경에서 하늘의 문이 열린다는 건 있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거예요. 문이 열려서 그곳을 통과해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요. 그 거룩한 제단이 쌓은 곳에 하늘을 향해 문이 열렸다는 건 그 지경에, 그 거처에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그 일어나는 일들이 그 곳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게 바로 제단이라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 우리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놓인다는 것은 뭐가 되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거예요.
대단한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거하면 그곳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몸을 나타내면 당연히 그곳에서는 하나님의 나, 나, 나라가 임하는 죄악의 씻음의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몸, 의의 몸에 우리가 보여주고 그곳에 놓여진다면 우리가 사는 그곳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 그의 통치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가 통치한다는 거예요. 그가 왕이고 그가 주권을 행하는 게 우리가 가는 곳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우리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 그 몸 어떤 몸이냐? 심판하는 세상 임금을 심판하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보여주고 그 안에 거하면 세상 임금들이 심판을 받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곳에서 심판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예수 그리스도와 접붙임을 당한 우리, 또 구약에 있어서 오늘 언약궤와 접붙여서 당하는 이렇게 가는 이스라엘 민족, 그들에게 있어서는 뭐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봤더니 죄악이 사라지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죄악이 물리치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걸 여러분들에게 합니다. 우리 말씀 되게 중요합니다. 말씀 공부하고 말씀 나누고 말씀 깨닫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더 얘기 드릴 것은 그 말씀보다 더 중요한 건 제단이라는 걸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있잖아요. 말씀은 죄악에서 이끄는 일을 해요. 이끄는 일. 그리고 말씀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하셔요. 다시 말해 이스라엘인들을 애굽에서 이끈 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고요. 그 이끈 것의 힘은 뭐가 되냐면 모세에게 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모세에게 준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을 갖다가 믿는 자들을 통해서 그 애굽에서 일어난 거예요. 근데 그 주체적으로 나타나는 그 힘은 누구에게 있냐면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 말씀은요, 하나님에게 있어요. 그래서 죄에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끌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죄에서 이끌음을 당하지 않는 자들은 무조건 죽어요. 멸망한다는 거예요. 죄 그 말씀이 전해져 있는 그곳에 이끌음을 받아서 떠나지 않는 자들, 남은 자들은 죽게 되는 거예요. 말씀이 임한 곳이에요. 말씀이 임하지 않는 곳은 상관없어요. 애굽의 재앙이 있었을 때 애굽의 변방, 애굽의 바깥에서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요.
그런데 애굽의 말씀이 임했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한 자는 이끌음을 당해서 거기서 출애굽한 거고, 그것을 믿지 않는 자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여기에 있어서는 누가 주축이 되냐? 하나님이 주축이 되, 됩니다. 그런데요, 제단은요, 제단의 주축이 되는 것은 뭐냐면 제사장들이에요. 제사장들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 제단을 이끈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죄악이 일어나는 어떠한 그런, 그런 어떤 죽음 이런 게 나타나는 게 아니라 표징이 되는 의로운 일들이 일어나요. 아, 이걸 어떻게 얘기할까요? 동일한 건데 요단강을 건너갈 때 일어난 그 기적을, 그 기적을, 어, 우리는 그것을 갖다 요단강의 제사장들과 하나님이 하나가 된 표징으로 봐야지, 그것을 홍해를 건너온 기적으로 보는 건 아니잖아요. 이게 아니, 홍해가 일어난 게 더 큰 기적이야. 요단강이 멈춘 게 더 큰 기적이야. 이런 인간의 경험적으로 보면 절대 안 돼요. 어떻게 보면 호주, 저 홍해를 건넌 게 스케일이 더 크겠죠. 그게 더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나타낸 것 같죠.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홍해를 건넌 건 죄악에서 이끌음만 당한 거지 이스라엘 백성을 체인지 시키지 못했어요. 그런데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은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을 체인지 시킨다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건데요. 이스라엘 백성을 체인지하면 그 땅을 누가 차지할 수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인들이 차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홍해를 건너는 것은 그들을 체인지하는 게 아니라 애굽을 이스라엘인들이 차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단을 안 쌓으면요, 그곳에 정착할 수가 없어요. 그곳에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인들이 제사장으로 체인지가 되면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정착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땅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그러면 하나님은 왜 제사장을 삼았냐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인들에게는 제사장을 삼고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는 그리스도의 제사장을 삼아서 우리와 하나가 되셨냐는 거예요. 이유가 있습니다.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치는 거예요. 바치는 거예요. 제사장이 되기 전까지는 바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왜? 거룩하지 못하니까. 그런데 제사장이 되면 하나님께 뭐 하는 거예요? 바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들을, 이스라엘인들을 제사장으로 삼은 이유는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의미를 여러분들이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요. 언약에 하나님이 약속의 땅을 이스라엘인들에게 준다고 하셨잖아요. 그 준다고 하셨는데 그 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거지 우리가 그 땅을 하나님에게 바치는 겁니까? 이렇게 생각한 자들이 이스라엘인들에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그의 언약대로 이스라엘인들에게 줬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그 전에 그 가나안 땅을 받기 전에 그들이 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제사장이 됨이 증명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제사장이 되었다는 것은 단순히 나 하나님으로 바뀌었어 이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자가 되는 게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받는 자가 제사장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자가 나 제사장 거룩한 자임을 증명하는 것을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 육 장은 뭐냐면요, 여리고성을 이스라엘인들이 누구에게? 하나님께 바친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그 가나안 땅을 허락해. 허락한다는 그 기부가 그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너희들에게 다 줄게. 여리고성에 있는 것들을 너희들에게 줄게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을 너희들이 차지하게 한 것은 뭐가 되냐면 너희들을 여리고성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거룩하게 만든 건 뭐냐면 그 속에 있었던 여리고성에 있었던 모든 제약들은 뭐 한다는 거예요? 전멸된다는 거예요. 진멸시킨다는 거예요. 제약을 진멸시키고 그 안에 있었던 것들을 다 하나님께 뭐 한다는 거예요? 바치는 게 여리고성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아이성이나 다른 성들을 점령하고 이스라엘인들이 싸웠던 거와 전혀 다르게 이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방법은 전쟁을 통한 점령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리고성의 점령은 뭘 통한 거다? 제단을 통한 점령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제단을 통하여 너희들을 제사장으로 삼은 것을 증명하는 전쟁. 다시 말해 여리고성은 영적 전쟁인 거예요. 우리가 말한 body of spirit가 하는 전쟁이라는 거예요. Body of spirit의 제사장으로 함락시킨 게 바로 여리고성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그 방법을 보면 제사장들이 전쟁에 참여했다라는 거예요. 이후에 보면 제사장들이 전쟁에 참여하는 거 없어요. 제단을 쌓지 제사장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아요. 근데 여리고성에 있어서는 제사장이 중심, 진영의 행진의 중심에 서서 앞에 앞에는 군대가, 앞에는 군사가, 뒤에는 후군이, 전군과 후군이 제사장을 둘러싸고 하루에 한 번씩 제사, 그, 그 제물을 바칠, 하나님이 받을 여리고성이라는 그 제물을 도는 거예요. 그 돌면서 그들은 침묵하는 거예요. 왜? 그것은 그들의 것이 아니니까. 그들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 성을 당신에게 드리겠습니다 라는 저는 기도의 시간일 것 같아요. 그렇게 침묵함으로 그 성을 여섯 번 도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그 성을 일곱 번 돌고 양각 소리가 있었을 때 외치는 거예요. 크게 외쳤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요? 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이 여리고성은요, 이중성이에요. 이중성. 이중성은 뭐냐면 안에도 벽돌이 있고 밖에도 벽돌이 있고 공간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 위에 라합같이 기생이 머물고 숙소가 될 수 있는 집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는 뭐가 되냐면 어, 마을들을 형성하고 도시들이 있는 거예요. 그 성곽이 여리고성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여리고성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무너졌다는 거예요. 그럼 무너짐으로 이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리고성을 진멸하려면 여리고성이 무너져야 돼요. 전쟁에서 싸워서 이기는 성이 아니라고요. 사람들이 쪽수가 여긴 백 명이고 여긴 천 명이고 돼서 무기가 발달되고 어떤 싸움을 잘해서 이기는 성이 아니라고요. 여리고성은 뭐 하면 이기는 거예요? 성이 무너지면 이기는 성이라고요. 성을 무너뜨리지 못하면 절대 들어갈 수 없는 성이 뭐가 되는 거예요? 여리고성이라는 걸 여러분 깨닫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 이 기적은 있잖아요. 요단강을 건너올 때 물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물이 그 흐름을 멈추고 세우는 거와 같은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여리고성은 무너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리고성은 기원전 구천 년 전에 도시국가를 이룬 아주 역사적으로 상당히 오래된 곳이고요. 아프리카와 아메리카를 잇는 그런 가나안 땅의 지리적 요건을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요, 이 곳이 어떤 곳이냐면 아프리카 판과 아메리칸 판이 마, 아니 아라비아 판이 마주치는 곳으로 지진이 일어나는 곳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지진이 일어나는 곳에 자연, 자연의 어떤 홍해를 갖다가 기적으로 이렇게 가르는 것처럼 지진을 일으켜서 혹은 바람을 일으켜서 아니면은 뭐 화산 폭발을 일으켜서 그 성을 무너뜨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꼭 이해하셔야 돼요. 여리고성을요, 여, 어, 그, 저, 요단강을 건넌 그것들을 많은, 많은, 많아요. 신학자들과 목사님들이 막 증명하려고 그래요. 아, 이것은 말이야, 어떻게 내분적으로 안쪽에 있는 사람들이 성을 갖다 깨가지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무너지게 된 일이 벌어질 수 있어. 그들이 공포와, 어? 그들, 그들 속에. 아니야. 아니, 그때에 맞춰가지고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그 성 무너진 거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옛날엔 그런 주의 설교를 했죠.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요, 온전한 제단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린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거기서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냥 무너진 거예요. 마치 무엇처럼 제단을 통해 요단강이 멈춘 것처럼 제단을 통하여 전쟁을 해가지고 그 성이 무너진 거예요. 만약에 지진을 통해서 일어나거나 안쪽에 있는 사람들이 겁나서 지들끼리 성을 분열해서 무너뜨렸다면 그 기록은 반드시 남아야 돼요. 그 기록은 반드시 안 남았어요. 오늘 성경에서 나온 건 뭐냐면 오리지널적으로 성이 무너졌다는 것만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너들은 그 앞으로 스트레이트 들어가라. 그 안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Come up, 올라가라. 그럼 그들이 올라가는 건 그들의 몫이라고요. 그럼 제단을 통해서 한 건 뭐냐면 그 성을 무너뜨린 게 제단을 통한 공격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나아가서 진멸하는 것은 이스라엘 군대들이 한 거예요. 진멸하되 어떻게 하냐? 남녀, 노소, 가축, 모든 생명이 있는 것들은 다 뭐하라? 죽이라는 거예요. 진멸하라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제단은 있잖아요. 그 특성이 있어요. 제단은 내가 드리고 싶은 방법으로 드려지는 게 아니에요. 제단은요, 하나님께 온전히 퍼펙트하게 바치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곳에 있어서 그곳에 있는 소유물들은 내 것이 되면 안 돼요. 다시 말해서 있잖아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단에 있어 대표적인 게 번제예요. 번제의 방법. 번제는 뭐냐면 다 태우는 거예요. 다 태우고 그 고기를 먹을 수가 없어요. 그것은 오직 누구에게만 바쳐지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바쳐주는 거예요. 기름과 향으로만 하나님께 드려지는 게 아니라 번제는 그 의미에 있어서 모두 다 다 태워서 모든 것들을 누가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 거로 드리는 게 바로 제단의 제, 제단이 돼야 됨을, 제단의 특징이 돼야 됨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여리고성은요, 하나님께 드려지기 위한 그 제단으로 이긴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어서의 모든 것들은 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진멸돼야 되는 거예요. 어떤 이들은 그러죠. 야, 이스라엘인들 아주 끔찍해. 어떻게 남녀노소 그들을 다 죽일 수가 있어? 어린아이 어, 핏덩어리들을 어떻게 죽일 수가 있어? 야, 하나님이 무슨 사랑의 하나님이야? 말도 안 돼. 하나님도 모르고 성경도 모르는 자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이 제단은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단이 돼야 되기 때문에 모든 죄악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라지게 진멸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날 두 번째 사망에 왜 다, 다 심판해서 불못에 던져버리라는 거예요? 이유는 그 모든 죄악이 퍼펙트하게 뭐 하는 거예요? 없어져야 하는 거예요. 왜? 하늘과 땅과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 뭐 하는 거니까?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드리는 것은 땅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드리는 게 아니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진멸하는 거예요. 죄악을 모두 진멸하는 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을 여러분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있는 우리의 몸, 우리의 삶, 우리의 생활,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뭐 하는 거냐면 모든 죄, 사사로운 죄, 아주 작은 죄, 숨겨져 있는 죄, 이 모든 죄들까지도 뭐 하는 거예요? 진멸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예요. 그게 온전한 제단임을 여러분 깨닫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에서 여호수아는 이 여리고성을 뭐 한 거예요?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이후에는요, 이런 전쟁 없고요, 이렇게 하지 않아요. 이후에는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 전쟁에 하는 자들에게 뭐 하는 거예요? 그 전쟁의 취득물들, 획득물들을 나눠줍니다. 그 다음에 왜? 그들이 뭐 했으니까? 제단의 제사장으로, body of spirit로 여호와의 군대 장관과 함께 뭐 한 거예요? 전쟁을 했으니까. 그런데 이제 마, 마, 말씀 마치겠습니다. 음? 이 전쟁 후에 아간이 범죄를 합니다. 칠 장에서 한 건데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다 드려야 될 여호와의 것을 훔치죠. 그래서 아이성 전투에서 여-, 이스라엘인들이 엄청나게 죽임을 당하고 실패하는 일들이 벌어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된다는 건 그리스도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으니까, 부활했으니까, 심판했으니까, 보좌했으니까 나는 그만 믿어, 룰룰 알라, 이렇게 지내는 게 제사장의 모습이 아니에요. 정말 제사장은 뭐냐면 이 땅에 있는 죄악된 것들을 제단을 통해서 하나님께 뭐 하는 거예요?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데 그 드리는 게 뭐냐 봤더니 우리 안에 있는 것들, 교회에 있는 죄악들을 모두 다 진멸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예요. 그 후에 하나님은 보세요. 아, 너가 정말 나의 거룩한 제사장이구나. 내 명령을 지키고 내 언약 안에 있는 거룩한 제사장이구나. 그 다음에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제단을 하지 않으면 그 다음 일들은 벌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변화도 없어요. 저는 우리 행복나눔교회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들이 이 제단을 저와 같이 드렸으면 좋겠어요.
가정에 있어서, 내 습관에 있어서, 내, 내 경험과 내 뭐에 있어서도 다 버리세요. 남을 게 뭐가 있어? 가져서 뭐 하겠어? 내 생각과 나의 특성과 나의 자랑 남을 게 뭐가 있겠어요? 다 드리세요, 하나님께. 그럼 그걸 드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가 가진 모든 것들을 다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고 했던 부자 청년에게 한 것처럼 우리가, 우리가 가진 능력, 우리가 가진 재물, 우리가 가진 시간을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이 됨을 위하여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쓰면 죄악은 다 사라지고 그 지경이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재하는, 임하는 그와 같은 놀라운 하나님 나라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다 없는 거잖아요. 너희가 나를 따를 때 잃었던 것, 앞으로 너희들에게 줄 영생, 이걸 갖다가 세 배, 여섯 배, 아홉 배를 하나님이 주신다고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우리에게 언약하셨잖아요. 이스라엘인들에게 언약했잖아요. 그러면 우린 그대로 순종하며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꺼주시기 바랍니다.